네, 반갑습니다. 벌써 새로운 2월이 시작이 되었죠. 자, 근데 그 반면에 시장은 좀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당장에 빠진다고 마냥 부정적인 생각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거를 조금만 사고 방식을 바꿔보면요, 기회가 오고 있는 겁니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오늘 월요일 맞아가지고 국장 지금 조정 시작됐죠. 이게 진짜 제대로 시작이 된 건지는 아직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간에 다른 이 시장에서 매도가 된다라고 하면 이 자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거는 계속 회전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이 crypto 시장에도 돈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제가 설명드리면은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어떤 타이밍이 오고 있냐. 자, 가장 저렴한 가격대, 그리고 어쨌든 지금까지 하락폭이 상당히 깊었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만큼의 상승 탄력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보세요. 거의 고점 순환을 달리고 있는데 위에서 사는 것보다는 당연히 쌀 때 사는 게 투자에 있어서 정석이라는 겁니다. 이 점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당장 사라는 게 아니고 지금 들고 있는 걸 무작정 홀딩하라는 게 아니라 기다리자라는 거예요. 기다리자. 좋은 타이밍 오면 어쨌든 그때 가서 매수 들어가면 되니까 좀만 차분하게 다들 기다려 봅시다. 아시겠죠? 또한 지금 일단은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제가 눈여겨보는 거는 지금 보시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요 두 개 정도가 되겠습니다. 가장 대형 자산이면서 사실상 이 두 종목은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도 무방합니다. 30% 50%씩 비중 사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부터 진짜 자잘자잘하게 각 레벨들 기준으로 정말 1%에서 3%씩 계속 사는 거예요. 뭐 1,000만 원이 있으면은 10만 원에서 30만 원씩 계속적으로 사는 겁니다. 계속 사다가 어느 정도 물량이 모아지면은 그때 나오는 방향성에 따라서 매도 전략도 한번 세워볼 거고, 만약 그 기준들 세우기 어려우시면은 자, 제가 정보방 운영하고 있잖아요. 100% 무료로 365일 돌아가고 있고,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면서 그런 생각하는 관점들, 제가 직접 움직이는 타이밍 이거 남겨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알아서 그냥 자유롭게 참고만 하시면 돼요. 충분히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충분히 도움 되실 겁니다. 어쨌든 영상이라 오늘 또 추천 코인 하나 가져왔는데 그 전에 지난 주말 이슈부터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금요일 날에 제가 정보방에서 두 종목 소개해드렸습니다. 또 엔소라는 코인과 클리어풀 코인인데, 일단 엔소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왼쪽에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하루 지나서 50% 상승률을 기록했죠. 자, 그 다음 클리어풀 같은 경우는 이제 이틀 걸렸어요. 어제 강력한 슈팅 나와주면서 70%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물론 상승률만 보여드린 거라서 현실적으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았을 때 한 30%에서 40% 정도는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정보방 따라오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이제 챙긴 수익률이고, 다시 한번 수익 축하 말씀드리면서 오늘 코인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AWE 코인인데, 자, 우선 지금 그나마 자금이 남아있는 AI 섹터 종목입니다. 기술력도 나쁘지 않게 좀 평가를 받고 있고, 결론적으로 최근 조정에서 저점 이탈 없이 올려주고 주말에 추가적인 매수 거래량 유입과 함께 자, 여기 이전 단기 고점을 올려줬습니다. 이는 즉 이 추세 전환 초입 시그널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이런 시장에서도 10%에서 20% 정도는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왔다. 그래서 바쁘신 분들은 바로 지금 관심 종목으로 두신 다음에 정보방에서 대응법이나 매도 타이밍 그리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근거는 1분 정도 빠르게 설명드릴 거니까 잠깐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의 가장 중요한 매물대 레벨은 90원이에요. 저도 이 90원 가격대를 돌파하는 걸 목표로 이제 대응을 시작할 거고요. 자, 과거 움직임부터 보면은 작년 9월부터 정말 폭발적인 매수세가 쌓이면서 거의 150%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거, 자, 거래량이죠. 이 상승 당시에는 일단은 정말 많은 양이 유입됐지만 하락할 때는 발생이 그렇게 되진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빠져나간 물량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렇다는 건 결국에는 매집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상승은 결국엔 나올 거다. 네, 알트코인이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한 1,500억 원대를 감안해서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는 거죠. 뭐 메이저 코인도 아니고. 자, 그렇게 최근까지의 흐름으로 이어왔는데 어쨌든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당장 지난 주말 상승 과정에서도 충분한 양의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고, 이평선 움직임도 보면요, 괜찮습니다. 일단은 5일선, 21선 골든크로스와 함께 앞전에 말씀드린 이 추세 전환의 이 근거를 보다 탄탄하게 뒷받침을 해주고 있고, 오늘 캔들 같은 경우는 당장 양봉으로 됐다가 음봉 찍었고, 하지만 이 저점, 이 꼬리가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 터치하자마자 계속해서 가격 방어를 해주는 모습, 딱 이 움직임이 매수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산다 하면은 90원까지는 한 8% 정도, 그리고 좀 돌파하는 과정에서는 10%에서 15% 정도. 자, 이해되셨죠? 못해도 이번 사이클에 한 100원까지는 회복을 좀 바라보고 있으니까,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정보방 무료 입장해보시고 EWE 코인 대응법이라도 좀 챙겨 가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이따가 정보방 저녁 브리핑 때 다시 한번 인사드릴 거니까, 자, 영상 보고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기억해 놨다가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